안녕하세요. 미엔 미술교육연구소 신환두 컨설턴트입니다. 어느덧 신학기가 시작된 지도 한 달의 시간이 흐르고 중간고사가 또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매번 좀 주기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는 것 같긴 한데 참 대입의 timetable은 그 어느 시계보다도 빨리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상담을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듣게 되는 질문 중 하나인 아, 우리 학생이 미대 디자인과를 가고 싶다고 하는데 실기를 꼭 해야 하는 건가요? 하면 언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에 대한 가이드를 잡아드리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미술대학과 실기, 참 뗄래야 뗄 수 없는 조합인데요. 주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무전공이다 뭐다, 비실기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늘어났다 하니까 뭔가 굳이 꼭 실기를 해야 할까? 아닌데 안 하자니 뭔가 또 불안한데, 고민 속에 시간만 흘러 조급함과 불안함이 공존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미술대학 진학을 위해 준비해야 될 요소가 한두 개가 아니라 내신 교과, 생기부, 추가 서류, 수능 성적, 실기, 면접 등 수도 없이 많은 데다가 매년 학교마다 반영하는 요소와 비율도 조금씩 조정이 되다 보니 이 요소들의 밸런스를 조율하는 것이 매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당연히 다양한 요소를 다 관리하면서 실기도 일찍 시작해 숙련도를 높이는 것이 입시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 그러기에는 시간도 너무 제한이 되어 있고 몸이 하나뿐이어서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오늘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디자인 전공 입시를 희망하는 경우에 한해 정리드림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우선 실기 전형을 기준으로 가장 많은 합격생이 분포된 경력 구간은 이 년에서 이 년 육 개월 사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 학년 겨울방학쯤을 기점으로 시작해 이 년 정도의 실기 경력을 갖고 있는 학생들의 수가 가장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드리자면 정시 일반 전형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일 학년 여름방학에서 겨울방학 사이에 시작한 학생이 가장 많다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물론 다시 말씀드리지만 실기 경력은 길면 길수록 유리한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그걸 모르실 분들은 없겠지만 결과적으로 실기는 최종적인 당락을 결정짓는 요소이지 어떤 대학을 지원할지에 대한 결정은 우선 성적을 바탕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 학년 일 학기 교과 성적과 유월 정도의 모의고사 성적을 보고 나서 지원 전략을 수립하고 그에 맞는 실기 유형을 선택해 조금 더 에너지와 시간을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보편적인 선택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평균치를 말씀을 드렸다면 이제부터는 상황에 따라서 실기의 중요성을 어떻게 판단하셔야 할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내신과 수능이 모두 이 등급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어 최상위권 미대만을 목표로 하겠다 결정하셨다면 비실기 입시에 주력하시거나 실기 시작의 타이밍을 너무 이르게 많이 가져가실 필요는 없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소위 빅파이브로 정리할 수 있는 서울대, 홍대, 국민대, 이대, 고대 등의 최상위권 대학들은 모두 수시에서는 실기 전형 없이 비실기 학생부 종합전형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정시에서는 반대로 모두 기초 소양, 기초 조형이라는 건식재료 활용 위주의 실기 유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외적으로 홍대 같은 경우는 정시에서도 비실기 전형만이 오픈이 되어 있죠. 그렇게 우선은 시기적으로 빠른 비실기 수시 전형에 활용할 수 있는 내신 성적의 확보와 생기부 등의 서류 퀄리티를 끌어올리는 데 초반엔 집중해 주시고, 이 학년 진급 이후에 내신은 물론 모의고사 성적이 어느 정도 안정권에 자리 잡아서 아 확실히 이제 기초 소양 과목을 필두로 한 건식재료 위주의 실기를 집중적으로 준비해도 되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 때쯤 실기를 시작하셔도 문제가 전혀 되지 않습니다. 특히 수시에서는 해당 실기 유형으로 고사를 치르는 학교가 거의 없기 때문에 준비기간에 대한 부담이 비교적 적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도 고려대 실기 유형은 조금 예외로 들 수 있겠지만 나머지 대학들의 실기 유형은 절대적인 시간 투자가 가장 많이 필요한 표현 능력에 대한 평가 비중이 비교적 낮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실기 시작에 대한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언급드렸던 건식재료 위주의 최상위권 실기 대학들은 대부분 정시에 집중되어 있고 내신 교과 성적의 중요성이 매우 떨어지는 만큼 내신 획득이 어려운 학교라 교과 성적은 조금 아쉽지만 수능 모의고사 관리가 잘 된 경우에 수능과 건식재료 위주의 실기를 집중적으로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대를 제외하고는 아직까지는 수학을 정시에서 필수 과목으로 반영하는 경우는 없으니 수능 수학 성적이 기대에 못 미치더라도 상심하지 마시고 국어 과목에 특히 조금 더 힘을 싣고 흔들림 없이 나아가셔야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이 학년 진급 이후 실기를 진행하셔도 크게 문제가 되는 케이스는 보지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적절한 실기 시작 타이밍은 이 학년 삼월 모의고사 성적이 어느 정도 확인된 이후 시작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반대로 내신 성적 관리는 이 등급 안팎으로 잘 되었지만 수능 성적이 아쉬울 경우엔 당연히 수시에서 끝을 내는 것이 현명할 텐데요. 이런 경우 비실기 학종대학 중에서도 수능 최저가 없는 국민대, 경희대, 세종대, 과기대 등의 대학과 실기를 보지만 다단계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마찬가지 과기대, 숙명여대, 한양대 등을 목표로 잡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앞서 언급드린 다단계 전형 대학들이 모두 기초 디자인 베이스에 소묘를 섞거나 제시어나 조건이 까다롭거나 하는 식으로 조금은 독특한 실기 유형을 토대로 학생을 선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은 내신과 서류 관리에 대한 부담을 잠깐 내려놓게 되는 일 학년 겨울방학을 기점으로 실기를 시작하셔서 까다로운 문제 유형에 대한 대비를 병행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번엔 조금 더 보편적인 상황인 삼, 사 등급대의 내신과 모의고사 성적대를 가지고 있는 학생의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당연히 실기 진행의 필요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 구간입니다. 또한 확률적으로는 정시에서의 일반 실기 전형을 노리는 것이 합격과 상향의 가능성이 가장 높겠습니다. 이런 경우엔 건국대를 필두로 한 정시 기초 디자인 대학들과 경쟁률이 높지만 같은 기초 디자인 과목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중상위권 수시 대학들을 동시에 목표로 성적 관리와 실기의 동행을 기조로 잡으시고 내신, 수능 모두 수학, 과학보다는 국영사 과목에 집중하여 입시를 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선 일 학년 여름방학이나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이후 실기를 시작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실기 타임수는 일반적으로 고일 때 주 이에서 삼 회, 고이 때 주 사 회 정도, 그리고 고삼 때는 주 오 회 정도를 평균치로 가정하시고 실기 타임수를 배정하신다면 일 학년 이 학기부터 실기를 시작하셔도 어느 정도 합격권 실기력을 형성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내신과 수능 모두 사에서 오 등급보다 아래여서 모든 대학들을 통틀어 실기 비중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대학들을 선택해야 하는 경우 기본적인 경쟁률 자체가 사십에서 오십 대 일을 상회할 정도로 경쟁률 자체가 높은 데다가 지원하는 학생들 중에 기술적 완성도가 높은 학생들의 비중도 매우 높기 때문에 일 학년 일 학기 내신 및 모의고사 성적을 보시고 또는 중학교 때 아, 성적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라는 판단이 드셨다라고 한다면 좀 더 빠르게 실기 시작 타이밍을 가져가시고 타임수도 다른 학생들보다 높게 잡고 다양한 문제 유형이나 소재에 대한 경험치를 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대학들이 주로 기초 디자인 과목을 실기 고사로 채택하고 있는 데다가 앞서도 언급드렸다시피 기술적으로나 이론적으로나 실기에 자신감을 갖고 덤벼드는 친구들이 많이 몰리는 만큼 업그레이드에 절대적인 시간이 많이 필요한 습식 재료 활용에 대한 숙련도를 함께 고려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은 물론 지금까지의 평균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수의 표본을 관찰해 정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예전에 어렸을 때 그림을 그렸는지 아니면 시각적인 경험을 통해서라도 조형에 대한 기본기를 쌓았던 상황인지 등등 다양한 변수에 따라 다르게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선은 어떤 요소에 대한 우선순위를 먼저 두어야 하는지에 대한 판단의 근거로 활용해 주시면 좋겠다 생각됩니다. 특히 눈앞에 중간고사라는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만큼 나의 현재 상황을 명확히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먼저 세우시고 그에 따라 선택과 집중을 해주시길 당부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